하나 두 번 나라빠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제 고향 강화인 거 아시죠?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제가 고삼 때 지어졌는데요. 현재 집을 짓기 전까지 살던 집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리모델링을 한 집이었습니다. 그 전에는 문방구 겸 집이었고요. 그때는 뭐 화장실도 집 밖에 있었고 부엌 겸 욕실로 쓰던 곳에서 샤워를 했습니다. 쥐야 뭐 말도 못하게 많았죠. 그렇게 살던 집에서 제법 집다운 집으로 리모델링을 했으니 열한 살 시원이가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네, 주아가 이제 열한 살이 되었으니 주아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시면 딱 알 거예요. 네, 특히 저는 화장실을 좋아했어요. 밖에 안 나가도 되니까요. 네, 샤워도 언제든지 따뜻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친척 형이 놀러 왔을 때 제가 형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 샤워할래? 불과 한 시간 전에 샤워했는데 또 하자고 말한 거죠. 그때 친척 형이 흘리는 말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랑하긴. 맞아요. 자랑하고 싶었어요. 더 이상 연탄 떼지 않고 네, 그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을 섞지 않아도 되고 집 안에서 언제든지 샤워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기쁨이, 그 자랑이 얼마나 갔을까요? 석 달 갔을까요? 우리 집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집인 줄 알았는데 아파트에 사는 친구 집에 가보니 우리 집이 별거 아니더라고요. 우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갑니다. 지금 내가 사는 집, 내가 타는 차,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며 어깨를 으쓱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들이 영원할까요? 그 기쁨이 영원할까요? 소유의 행복이 계속 유지될까요? 그것을 소유한 것이 복받은 사람의 조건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대요. 여기서 사모하다는요, 창백해지다 이고요. 어, 쇠약하다는요, 끝나다, 멸하다입니다. 그러니까 기자는 이 찬란하게 빛나는 주님의 장막에 너무 가고 싶어서 얼굴이 창백해지고 죽을 것 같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과 육체로 하나님께 부르짖고요. 또 그는 하나님의 제단에서 둥지를 튼 참새와 제비를 부러워하고 주의 집에 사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말해요. 왜요? 그들은 항상 주님을 찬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우린 어떤가요? 교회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가요? 하나님의 집에 너무 가고 싶어서 죽을 것 같은 적이 있나요?
어제 엄청 추웠잖아요. 밤에는 더 추웠고요. 그 차가운 칼바람을 맞으며 기도하러 온 네 명의 우리 성도들이 참 귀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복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를 소유한 것에 있나요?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의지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에 있나요? 손에 가진 것에 기뻐하기보다 손을 들고 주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또 그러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모레 주일 예배 때 우리 주님을 사모한 만큼 더 간절히 예배해요. 알겠죠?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 얼굴 볼 때까지 힘을 더 얻어가리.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없는 자 복이 있네. 주 얼굴 볼 때까지 힘을 더 얻어가리.
들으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